레코딩을 좀 해놓겠습니다. 네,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입니다.
네, 잘 보여요.
네, 잘 보입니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오늘 주제는 저 유럽 코리아 이름이 이케이씨라고 하는 게 이름이 유, Europe Korea Conference on Science and Technology고요. 이게 한 시작된 지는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한 십 회 정도쯤 되는 것 같고요. 그 대신에 이제 지난 이 년 동안은 코로나 때문에 그 개최가 제대로 되지 못하고 이천십구 년도가 가장 최근 어, 이케이씨고요. 작년에 있었던 EKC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됐는데 그거는 사실은 이케이씨의 어, 그 기본적인 성격과는 조금 다르다 보니까 그거는 빼놓고 나면은 이제 삼 년 만에 EKC 이천이십이가 어, 개최가 되는 것이죠. 어, 어디서 개최가 되느냐? 프랑스 마르세유 칠월 달에 개최가 됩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케이씨가 뭔지를 이해를 하려면 제가 좀 백그라운드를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 왜냐하면 예, 여러분들께서 너무 좀 혼란스러워하세요. 이게 도대체 뭔가, 이게, 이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는가, 뭐 그런 질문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좀 백그라운드 인포메이션을 드리고자 슬라이드를 몇 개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일단은 우리가 유럽을 놓고 봤을 때 뭐 많은 유학생들 그리고 뭐 뭐 일을 하, 현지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뭐 과학기술 쪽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죠? 그런 한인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분들을 서로 이제 네트워크도 하고 또 뭐 교류 협력, 뭐 다양한 일들을 하기 위해서 어, 국가마다 과학기술자 협회라는 걸 세웠어요. 예를 들자면 영국 같은 경우에는 재영 한인과학기술자 협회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한인과학자 기술 어 뭐 협회, 뭐 독일은 제독 과학기술자 협회, 뭐 이렇게 이렇게 돼서 총 유럽에는 아홉 개의 과학자 협회가 있어요. 이, 이 과학자 협회는 한국인인데 유럽에 거주하는 학생들 또는 이제 그 뭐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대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이제 과학자라고 하는 게 그러면은 순수 과학 아니면 엔지니어링만 포함을 하느냐, 그건 아니고요. 어, 여기서 과학이라고 하는 거는 보다 넓은 의미로 뭐 비즈니스라든지 그럼 economics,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뭐 이제 뭐, 뭐 스포츠 사이언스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어, 전체를 다 포괄, 포괄하는 어, 과학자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실제로 영국에서 유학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자, 이렇게 개별적으로 국가마다 이런 과학자 협회가 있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 뭐 예를 들어 제형과학자기술협회는 이제 제형과학자기술협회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영국 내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프랑스도 마찬가지고 프랑스 내에서 활동을 하게 되고, 뭐 독일도 독일 내에서 활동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뭔가 좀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는, 교류를 할 수 있는 장이 필요하다라는 차원에서 만들어진 게 어, 이케이씨라는 겁니다. 컨퍼런스. 그게 매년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함께 할 수 있는 어떤 장이 되는 거죠. 그러면 그걸 어떻게 개최를 하느냐? 여기 있는 그 개별 과학자 협회에서 돌아가면서 하나, 한 번씩 개최를 하는 게 어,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언제부터 참석을 했냐면 이천십육 년부터 참석을 했는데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우리 그 독일 과학자 협회에서 베를린에서 개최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천십칠 년도에는 어, 스칸디나비아 한 그 한인과학자 기술협회인데요. 여기는 노르웨이하고 스웨덴이 이제 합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과학자 규모가 좀 작다 보니까 두 개 국가가 합쳐져서 하나의 과학자 협회가 됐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스톡홀름에서 어, 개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는 혹시 어디서 개최됐는지 아십니까? 네, 바로 네, 영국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영국 어디에서 개최가 됐을까요? 네, 바로 글라스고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글라스고 어디에서 개최가 됐을까요? 바로 스트라스클라이드 대학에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이건 조금 이따 제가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는 어, 여기 저기 어, 오스트리아 가협에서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이렇게 개최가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저 이케이씨가 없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드디어 프랑스 가협에서 이렇게 이천이십 이케이씨, 에, 이케이씨 이천이십이를 개최를 하고자 야심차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 컨퍼런스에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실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그 이 컨퍼런스에 도대체 뭘 했는지를 이제 사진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사진을 좀 급하게 좀 캡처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에 베를린에서 있었던 그 컨퍼런스고요. 여기가 이제 호텔인데 되게 큰 호텔이에요. 호텔 전체를 저희 그 이케이씨 참석자들이 빌려서 행사도 하고 또 뭐 다양한 뭐 기술 교류도 했던 곳입니다. 요거는 이제 좀 행사하시는 분들 사진 찍어 놓은 거고요. 요거는 이제 등록할 때 사진이고, 요거는 이제 처음에 그 우리 저 뭐 뭐 오프닝 뭐 세레모니 뭐 오프닝 스피치 이런 거 하잖아요. 이제 그런 거 할 때 어, 사진 찍어 놓은 거고, 요거는 이제 또 아무래도 학술 세션이다 보니까 다양한 종류의 학술 세션들이 이렇게 그 병렬로 어, 진행이 됩니다. 이틀 동안 보통 한 다섯 개, 여섯 개, 많게는 한 일곱 개 정도 토픽들이 선정이 돼서 그게 이제 이틀 동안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 하나 제가 스크린 한 거고, 그리고 또 이제 주로 학생들이 많이 하는 이제 포스터 발표 세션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포스트, 이렇게 오픈 스페이스에 포스터를 붙여놓고 이렇게 학회 참석하시는 분들이 뭐 오메가메 이제 볼 수 있도록 하고, 또, 어, 또 종종 이렇게 뭐 발표를 하는 시간도 갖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표를 해서 잘 발표하신 분들에게 상을 주는 어떤 그런 세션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단순히 이렇게 과학자나 뭐 기술자들 그리고 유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 이게 어, 한인 사회를 위한 어떤 뭐라 그러죠? 가족 이벤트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어, 그 가족들이 함께 옵니다. 가족들이 같이 와서 아이들의 경우에는 사이언스 스쿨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거기에 그 우리가 학회를 하는 동안 보내서 거기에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보시면 여기 선생님이 이 박 삼 일 동안 이렇게 캠프를 하면서 뭐 과학 관련된 거, 뭐 프로그램도 하고 또 뭐 만들기 같은 것도 하고, 그래서 어 학생 그 친구들 그 어린 친구들에게도 좋은 또 그 어 뭐랄까요, 좀 함께 할 수 있는 장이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이것과 별개로 또 가족들, 그러니까 부인들이나 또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투어를 할 수 있도록 또 투어 프로그램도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남편분들이 그 학술대회에 참석을 하시면 부인은 이렇게 뭐 투어 프로그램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개별적으로 여행을 하시거나 뭐 이렇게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이 또 짜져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 요 그리고 또 이제 학생들한테 되게 좋은 것들이 뭐냐면 어, 한국에 있는 또 유명한 기관들이 이렇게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 그 뭐죠, 잡 페어처럼 뭐, 그 뭐라 이걸 뭐라 그러죠, 부스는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어서 상담을 해줘요. 이렇게 뭐 내가 뭐 관심이 있는 부분이 있으면 가서 뭐 어떤 어떤 쪽으로 뭐 연구를 이런 회사들은 어떤 연구를 하고 어떤 사람을 필요로 하는지, 그리고 뭐 자기하고 적정한지 뭐 등등등 네, 그런 것들을 어, 컨설팅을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네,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요거는 이제 그리고 이 학회는 음 그 크게 이제 삼 일 동안 하는데 그 중에 이틀 동안 이렇게 만찬을 해요. 이렇게 저녁에 만찬을 하면서 이렇게 뭐 다양한 뭐 이벤트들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학생들의 경우 이렇게 포스터 발표 잘하시는 분들 이렇게 뭐 수상도 하고 또 이제 아이들의 경우 이제 사이언스 스쿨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서 또 그런 거 발표회 같은 것도 하고 네, 뭐 등등 여러 가지 네, 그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스톡홀름에서 그 어, 개최가 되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여기가 이제 그 개최된 센터고요. 이게 이제 opening ceremony 장소였습니다. 어, 네, 보시면 요거 요것도 그 뭐 오프닝 스피치 하시는 분들 어, 이고 요게 이제 등록하는 거 쪽고요. 그다음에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행사는 이제 뭐 개인이 오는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렇게 가족 단위로 오셔서 함께 할 수 있는, 누릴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같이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요거는 이제 제가 스크린샷 했던 학술 세션인데 아, 여기 제가 발표하는 장면도 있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포스터 발표하시는 분이고, 요, 요 분이 우리 그 우리 과에 그 dual degree로 오셨던 석사 학생이시거든요. 김수정 학생이라고. 이 친구가 요, 요 해에 포스터 발표 상을 받았습니다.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만찬, 그 마지막 그 만찬하는 어, 자리고요. 또 이렇게 이런 만찬 자리에는 가족들끼리 다 같이 앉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오셔서 그 가족들이 오시게 되더라도 전혀 부담 없이 이렇게 참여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리고 이제 EKC 이천십팔이 우리 스트라스클라이드의 Technology Innovation Center 아시죠? 그 거기서 개최가 되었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네, 요게 이제 잡 페어 그 이천십팔 년 경우에는 이제 삼성전자도 왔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여기 그 수아 아버님도 같이 오셨었어요. 수아 아버님 사진이 없네요. 네, 그리고 뭐 다양한 또 그 연구기관에서도 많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잡 페어에 참석 참여해 주셨고, 그다음에 이렇게 포스터 발표 하시는 분 사진 제가 스크랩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첫 번째 만찬, 첫째 날 만찬을 어디서 했냐면 우리 시티 홀 있잖아요. 글라스고 그 저기 뭐, 뭐 시청, 시청 안에서 이렇게 만찬이 있었고, 어, 요건 둘째 날 아, 뭐 행사하는 장면이고, 네, 요거는 이제 사이언스 스쿨, 네, 저희 아들 네, 이렇게 참여했던 사람들. 그리고 이게 둘째 날 만찬은 우리 어디서 했냐면 글라스고 그 시티의 더블트리 호텔 아시나요? 그 힐튼에 있거든요. 아무튼 네, 거기서 이렇게 만찬을 네, 그래서 보시면 또 가족 단위로 이렇게 앉으셔가지고 여기 요 그 조낙균 집사님이라고 우리 글라스고 아, 저 스트라스클라이드에서 박사과정 마치시고 지금 그 서울 과학기술대학교에 교수님으로 가셨는데 그때 이제 장인 장모님 그리고 아이들하고 부인하고 다 같이 초대해서 이렇게 행사를 네, 했습니다. 요 옆에 사실 저희가 앉아 있었거든요. 여기 저희랑 같이 앉아 있었죠. 그게 제 딸이네요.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그 EKC 이천십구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사진이 없더라고요. 그 홈페이지를 갔는데 어, 어디서 개최가 됐냐면 그 비엔나에 그 Economics and Business University라고 있어요. 되게 유명한 university인데 거기 안에서 이제 이케이씨가 개최가 됐고요. 여기 보시는 이런 기관들이 함께 참여하셔서 뭐 잡 페어부터 해서 뭐 다양한 그 뭐 이벤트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궁금해하는 이천이십이 그 어, 네, 이케이씨는 어디서 개최가 됐냐? 아까 잠시 말씀드렸지만 이제 프랑스 마르세유에서 개최가 되고요. 기간은 이제 십구 일, 그 칠월 십구 일에서 이십이 일까지 개최가 됩니다. 위치가 어디냐면 조금 그 프랑스의 완전 그 남, 남부거든요. 어, 뭐 휴양지로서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굉장히 아름답기도 하고 사실 저도 안 가봤습니다. 근데 다행인 거는 이제 저희 글라스고에서 직항이 있더라고요. 어, 가격, 그 비행기 가격을 제가 최근에 찾아보니까 왕복이 한, 한 백, 한 오십 파운드에서 한 이백 파운드 정도 선이 되는 것 같고요. 에덴버러에서 출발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싼 비행기들이 있, 있었습니다. 네, 그렇고요. 네, 아, 그러면 잠깐만요. 네, 여기서 제가 홈페이지를 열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EKC 이천이십이에 대해서는. 네. 네, 여기 보이시죠? 그 프로그램을 제가 한번, 아, 위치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디서 개최가 되느냐. 네, 여기, 바로 여기서 개최가 됩니다. 이게 제가 발음을 잘 못하겠는데요. 아무튼 되게 유명한 그 뭐 성 같은 데거든요. 여기, 여기 전체를 저희가 빌려서 행사를 하게 되고, 이 행사지를 여기 그림으로 보시면 여기가 거기 위치고요. 여기 전체가 다 이렇게 굉장히 유명한 그 비치면서 또 휴양지거든요. 그래서 가족분들이나 아니면 유학생분들이 뭐 학회 참여하시다가 뭐 그 투어를 하신다던가 아니면 뭐 관광을 하시는데 아주 뭐 더할 나위 없는 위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잠시 살펴보면 이제 십구 일부터 프로그램이 있고 실제 학술 대회는 이십 일, 이십일 일 이렇게 양일간 어, 개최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opening ceremony가 누가 오시냐면 어, 네. 네, 여기 반기문 전 사무총장께서 오셔서 오프닝 스피치 해주실 거고요. 그다음에 요 분은 이제 프랑스에서 biology로 노벨상 받으신 분이거든요. 오셔서 또 같이 스피치 해주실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아이고, 보시면 십구 일 날 만약에 미리 오시게 되면 이렇게 이케이씨에서 그 뭐지, site visit 그 프로그램을 또 운영을 하거든요. 그러면은 네, 여기 보시면은 어? 소셜 아, 네, 여기 네, 보시면은 요런 요런 그 필드를 그 이렇게 같이 이제 투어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이런 유명한 데인가 봐요. 이런 데를 같이 투어할 수 있도록 그렇게 또 관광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을 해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이십 일, 이십일 일 날은 이제 본격적인 그 세션들이 개최가 되는 거죠. 이렇게 opening ceremony는 아까 말씀드렸던 반기문 전 사무총장님하고 그 노벨상 받으셨던 프랑스 분하고 등등 해주실 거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학술 세션이 이렇게 이십 일 오후부터 이십일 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학술 세션은 이렇게 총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이게 뭐 건축 쪽, 그 다음에 기초과학, 그 다음에 chemical engineering, 그리고 환경 에너지, 그 다음에 전기전자, 그리고 life science, 그다음에 mechanical engineering, 그리고 marine and ocean 쪽 이렇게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뭐 세션에 자유롭게 들어가셔서 어, 어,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좀 관심이 없으시는 분들은 어, 밖에서 뭐 투어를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학술 대회를 하는 이십 일, 이십일 일 동안은 점심하고 저녁을 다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따로 뭘 이렇게 사드시거나 하실 필요가 없고 그냥 제공해 주시는 음식을 그대로 드시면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디너하고 banquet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이 다 같이 참석할 수 있도록 이렇게 round table로 만들어 주시거든요. 그래서 요 디너에서는 가족들하고 같이 참석을 할 수 있고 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학술 세션에 참석을 하시는 그 담당할 아, 그 해당자들만 하실 수가 있다는 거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이게 그 이걸 등록하는데 하고 뭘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잠깐만요. 이게 이게 등록비를 한번 볼게요. 일반적으로 이 행사에 참석을 하려면 오백오십 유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그 참석을 하는데, 근데 어 그 다시 돌아가서 네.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제형과학자 협회 소속으로 참석을 하는 경우에는 그 저 tariff가 저렇게 잡히는 게 아니라 요 테이블 베이스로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유럽에 있는 한인 과학자들에게 이제 혜택을 주기 위해서 이게 다른 tariff를 쓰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학생들의 경우에는 오십 유로를 내면 아까 말씀드렸던 거의 모든 프로그램과 식사까지 다 제공이 된다는 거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족들 추가하시는 경우에는 동반 가족당 이십 유로인가 이제 추가가 되거든요. 이제 그거는 네, 개인적으로 좀 부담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과학교실, 아이들 과학교실 보내는 것도 조금 예, 비용이 예, 들기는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 비용 대비 훨씬 더 어, 풍성하고 좋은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어, 해보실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그 등록비가 오십 유로였지 않습니까? 근데 제형과협에서 어, 백오십 파운드를 지원을 해줘요. 그, 그러니까 어, 뭐라 그러죠? 그 등록비를 커버하고 플러스 한 백 파운드, 백십 파운드가 남잖아요. 이걸 그 뭐죠? travel expense로 쓸 수 있도록 제형과협에서 뭐 소정의 지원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음 뭐 비행기 값으로 백 퍼센트 충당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또 학생들의 경우에는 accommodation을 이제 뭐 여러 명이 한 군데 잡아서 같이 쉐어를 하시면 하루에 제가 찾아보니까 한 싼 데는 한 칠십, 팔십 파운드, 비싼 데는 한 백 파운드 정도 하던데 그래도 한 세 명, 네 명에서 쉐어를 하시면 크게 부담 없이 뭐 이 박 삼 일 정도 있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포스터를 만약에 발표를 하시면 백 유로가 추가로 지원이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포스터까지 발표를 한다 그러면 전체 지원이 한 이백오십 파운드 약간 뭐 정도 되고 그 중에 오십 파운드는 어, 등록비로 빠지니까 한 이백 파운드 정도의 그 예산을 가지고 학회를 참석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되신 걸로. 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네, 드려야 되는 부분이에요, 사실. 어, 그래서 제가 이거 이 이케이씨를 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설명까지 드리냐면, 어, 제가 이 그 이케이씨 홍보대사는 아니고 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 경험상 어, 제가 다녀본 그 학술 대회 중에서는 가장 의미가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매년 빠짐없이 가족들과 같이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그 학술 행사가 이케이씨를 제외하고는 아예 없고요. 존재하지가 않고, 그리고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저희가 거의 무료로 조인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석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그 어, 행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그러니까 우리가 해외에 와서 공부를 하는 이유 중에 제 개인적으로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부 자체를 여기서 할 필요는 없어요. 어, 뭐 영국에서 더 나은 공부를 가르쳐 주는 것도 아니고. 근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유학생활을 마- 그 하는 이유는 어, 우리의 어떤 네트워크를 보다 좀 넓은 범위로 가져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케이씨는 정말 더할 나위 없는 어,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참석을 하시면 같이 유럽에서 공부하시는 유학생들하고 교류도 할 수 있고, 또 본인이 원하는 어떤 전문가 분들하고 또 그 만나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그 잡 페어 같은 것들을 통해서 어떤 그 회사가 어떤 인재들을 원하는지 그런 것들도 확인을 할 수 있고, 동시에 이렇게 좋은 도시에서 또 관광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 보니까 저는 예, 적극적으로 예, 참석을 하시는 게 하시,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기 들어서 이렇게 시간을 내서 네, 설명회를 네, 했습니다. 네, 혹시 네, 질문 있으시면 질문 네, 해주세요.
이게 혹시 가서 참석을 하게 되면 제가 그냥 원하는 대로 돌아다니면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그냥 있는 학, 뭐, 프레젠테이션 보고 이러면서 돌아다니는 건가요?
네, 네. 그, 그쵸, 그쵸. 이게 아무런 obligation이 없어요. 그냥 등록하시고 가셔서 하다못해 내가 아, 이 학술 세션이나 이게 재미가 없다. 그럼 밖에 나가셔서 사실 관광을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저녁 만찬 때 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식사하시면서 이렇게 뭐 네트워크하고. 저는 처음에 이천십육 년 때는 저는 학생으로 참석을 했었거든요, 저 혼자. 그때 같이 막 유럽에서 비슷한 분야에 공부하시는 그 학생들 만나서 되게 좋은 시간을 많이 가졌어요. 아, 이런 분들이 이런 공부를 하시는구나. 그리고 또 제가 평소에 만날 수 없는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뭐 어떤 대기업의 뭐 씨이오라든지 뭐 그런 분들, 그런 분들도 굉장히 쉽게 제가 대화를 할 수 있고, 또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 또 지속적으로 네트워킹을 하기도 하고, 네, 그랬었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혹시 다른 질문 없으실까요?
아, 제가 한 가지 네, 깜빡했던 게 있다. 네. 그 이게 등록이 여기 일정을 보시면 참석을 하시는 경우에 어, 조기 등록이 오월 이십오일에 마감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등록을 하셔야 그 회비, 아, 이, 그 등록비가 오십 유로고 그 이후에 등록을 하시는 경우에는 팔십 유로로 올라가기 때문에 예, 참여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오월 이십오일까지 참석, 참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바로 이케이씨에 등록을 하는 게 아니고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과학자 협회를 통해서 행사가 진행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혜택을 받으려면 과학기술자 협회 소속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재영과학자 기술, 아, 재영, 재영 한인과학자 기술협회에 가입을 하고 그 가입비가 이십 파운드인가 되거든요. 학생들의 경우에. 그거 이제 그 내시고 가입을 하게 되면 그 다음에 그 과학자협회 소속으로 이케이씨 홈페이지로 가서 이렇게 등록을 하실 수가 있어요. 등록하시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다른 질문은 없으신가요? 없으시죠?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아, 네, 네, 그, 네, 바쁜 시간 이렇게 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가능하면 같이 우리 마르세유에서 얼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오후 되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